지진희가 본인 제삿날에 버터향을 가득 풍기며 벼락부자 건물주로 X가족 앞에 등판했다는 놀라운 전개가 펼쳐진 제이티비씨 토일 드라마 가족 헥스멜로 일 회의 시청률은 전국 사 점 팔 퍼센트, 수도권 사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며 주말 저녁을 뜨겁게 달구었다. 이 드라마는 공감 유발 가족 이야기와 신선한 전개로 시청자들의 이목을 사로잡았다. 방송의 첫 장면부터 강렬한 인상을 남긴 것은 가족 빌라의 주인이 사망하는 충격적인 사건이었다. 삼백이 호에서 발생한 화재로 인해 건물주가 사망하자 새로운 건물주가 등장하는 것으로 미스터리가 펼쳐졌다. 그런데 그 새로운 건물주가 다름 아닌 변무진, 지진희 이라는 사실이 드러나며 극의 긴장감을 더했다. 극중 김지수와 손나은이 그려낸 모녀의 이야기, 그리고 가족을 지키기 위해 분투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김지수는 억척스럽고도 다정한 만능 엄마의 역할을 충실히 소화하며 가족을 위한 헌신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다. 특히 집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비장하게 나타나며 가짜 눈물 연기를 펼치는 장면에서는 웃음과 함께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손나은은 K 직장인의 현실을 생생하게 그려내며 고군분투하는 일상을 생동감 있게 전달했다. 노란 고무줄로 머리를 묶고 아메리카노를 수혈하며 일하는 그녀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그녀의 애틋한 책임감과 헌신적인 모습은 가슴을 울리게 했다. 이 드라마의 매력 중 하나는 각 캐릭터의 생동감 넘치는 연기와 함께 등장하는 다양한 인물들이다. 특히 마트 보안요원 남태평 역을 맡은 최민호는 무심한 듯 친절한 멜로 눈빛으로 시청자들의 심장을 간질였다. 넓고 단단한 훈남 등짝을 가진 태평과 함께하는 미래의 설레는 인연은 풋풋한 멜로의 기운을 전달하며 시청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다. 막내 변현제 역의 윤산하는 막내다운 에너지와 귀여운 매력으로 시선을 사로잡았다. 드라마의 전개는 더욱 흥미진진해졌다. 가족 빌라에 거주하는 주민들의 다양한 이야기가 베일을 벗기면서 특히 변무진의 죽음을 믿었던 애연 가족이 그의 제사 중에 그를 다시 만나는 장면은 상상도 못한 반전을 안겼다. 제사 중에 변무진이 등장하자 애연은 충격에 빠져 뒤로 넘어갔고 그를 받아낸 변무진은 영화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를 방불케 하는 허리꺾기 포옹을 선보이며 화려하게 컴백했다.
결국 변무진이 가족 빌라의 새로운 주인이라는 사실이 드러나며 극의 클라이맥스를 장식했다. 오래전에 갖다 버린 아버지가 죽지도 않고 살아 돌아와 우리 집을 샀다는 미래의 내레이션은 가족의 심상치 않은 지각 변동을 예고하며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기대감을 증폭시켰다. 이 드라마는 가족의 진정성과 인간의 복잡한 감정을 섬세하게 그려내며 다음 회차를 기다리게 만드는 매력적인 작품으로 자리 잡았다.